그러면 빠르게 두 번째 박스로 가보겠습니다. 피노를 찾자, 피노를 찾자. 거참 피노 찾기 힘들구먼. 어디 그렇게 숨어 있는 거야. 자자. 자, 피노를 찾자. 아, 좋아하는 선수를 이렇게 뽑기가 너무 힘든데. 그냥 사는 게 훨씬 돈 세이브 되는 겁니다. <laughs> 레드 모자이크. 자, 이게 근데 또 그냥 사면은 재미는 좀 떨어지는 것 같아요. 확실히. 제가 아 이거 뜯는 재미가 너무 많아가지고. 어, 프랭키 데용. 첼시 갈 거야, 맨유 갈 거야, 어떡할 거야. 바르샤에서 나가라는데 지금 계속 연봉 깎을 그거 없는 것 같던데 아예. 아, 근데 바르샤도 좀 너무한 게, 아, 좀 너무한 것 같아요. 버나도 실바도 영입한다고 막 그런 썰이 있는데 계속 좀 너무한 것 같아요. 그 돈은 좀 주고 내보내, 주고. 어? 힘들 때 연봉도 다 깎아주고 그랬는데 선수들이. 뭐 그건 또, 아, 바르셀로나 팬들한테 그 얘기했다가 저 큰일 날 뻔했거든요. 참. 아니 근데 지불해야 되는 게 맞지 않나? 근데 뭐 하여간 <clears throat> 그거 좀 안 내려고 지금 그러는 것 같은데. 오, 베니 주니어, 베니 주니어. 자, 나바로, 말사, 알더레트, 토마스. 실버는 멜레로 선수, 그리즈만. 뒤는 라울 데 토마스 선수 나왔습니다. 이제 여기도 열성 팬들이 많은데 확실히 바르셀로나 팬들이 저랑 생각이 좀 다른 것 같아요. <laughs> 그냥 나가라고 하는 것 같은데, 아이, 아이 선수가 그래도 그 돈은 돈 지급하기로 한 약속은 좀 지켜줘야지. 그래도 계약서 계약이 돼 있는 상태인데. 자, 근데 대용은 지금 그 다 바, 아, 대용은 다 바꿔 나가겠다. 지금 그런 입장이죠. 어, 루카 모드리치. 어, 루카 모드리치 모자이크 나왔습니다. 실버. 메리노, 누구지? 아, 로버트 토레스, 쿤데.
자, 돈은 주고 내보내야 되지 않나? 아, 여기까지만 해야 될 것 같습니다. 한국에도 바르셀로나 팬분들 많은 걸로 알고 있어서 제가. 자, 어, 또 골드인데? 골드인가? 골드인 것 같습니다. 지금 골드 봐봐. 설마, 설마 피노? 설마 피노? 피노 아니면 가비 뽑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솔직히. 아스파스. 자, 루키니? 아, 루키 아닌데. 루키 아닌데 이거. 그럼 셀타. 수아레즈, 데니스 수아레즈 선수, 데니스 수아레즈 선수 골드 나왔습니다. 십 판정 골드. 뒤는 이렇게 나왔습니다. 아니, 슬리브가 왜 이렇게 정리가 안 돼 있지? 자, 일단 골드 나왔네요. 여기도 골드 잘 나오는데 생각보다. 아, 근데 뭐 선수가 그거 이제 원하는 선수가 나와야 좋은데. 그래도 아까 팩보다는 그래도 마음이 조금 놓입니다. 아까는 한쪽 하는데 아무것도 안 나와가지고 설마 없는 거 아니야? 그래도 나와서 참 다행이네요. 보노 선수, 페펠루, 어, 레주네 선수, 뒤에는 페르니노 실버, 발베데 선수, 설지 로보토 선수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이쪽으로 한번 가봐야죠 이제. 자, 오른쪽에 과연 뭐가 있을까? 피노 나오니? 피노야? 핑크 아닌 퍼플, 핑크 아니면 퍼플인 것 같은데. 히메네스, 자, 바자 선수, 모드리치, 가시아, 휴고 두로, 조세 폰텐 선수, 조셀루, 아이삭. 오, 오토가 매튜 호프. 아, 매튜 호프 또 나왔는데? 아니, 아니 왜 이렇게 겹쳐 다 이 오토카드들이. 그리고 오토는 그래도 잘 들어가 있네요. 아니, 오토카드가 <clears throat> 왜 이렇게 겹쳐? 똑같은 선수들만 계속 나와.
좀 색다른 거, 색다른 거 좀 사람을 익사이팅 할 수 있게 색다른 것도 딱 나와주고 그래야 되지 않나? 자, 하여간 여기 자, 매튜 호프. 선수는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미국 선수들 뭐 워낙 그렇게 그 가격 측정이 그래도 다른, 잠시만, 이거 죄송합니다. 이거 아까 봤던 거네요. 자, 고메즈. 어, 핑크. 어? 어? 유노스 무사? 어, 유노스 무사 이십오 한정인가? 아, 사십구 한정. 퍼플이네요, 퍼플. 어, 유노스 무사. 그래도 유노스 무사 나왔네요. 다행이다. 유노스 무사 하나 건졌습니다. 유노스 무사. 유노스 무사도 제가 모으고 있는 선수긴 한데, 자, 유노스 무사. 아, 하나 건졌다. 하나. <laughs> 어, 다행인데? 어, 마음이 확 놓이는데? 왜 이거는 세 개지? 네, 세 개입니다. 뒤에 insert. 또 다음 팩에 아마 insert 또 안 들어있고 그럴 것 같은데 느낌이 안 그런가요? 자, 미국 선수들이 좀 나오네요. 미국 선수들이. 자, 아무것도 없는 것 같은데. 자, 프랭키 데용, 비비안, 발젠트, 마티네스, 몰리나, 조단, 팔카오, 에스피노, 미나 선수, 산티미나, 라키티치, 히메네즈 선수, 실버는 수아레스 선수. 자, 뒤, 아, 이거 한 장밖에 없네요, 또. 아, 어쩐지 느낌이 그랬어. 느낌이 또 여기 또 다음 팩은 또 한 장 들어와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딱 들었습니다. 참. 그래도 한 장이 없는 거, 아예 없는 것보다 낫죠. 레드인 것 같죠? 레드. 자, 마스카렐, 단주마, 젠코 선수, 펠릭스, 칸테나, 코레라, 디투로 선수, 모이아, 레미로, 수아레스. 수아레스가 너무 많아. 이글레시아 선수, 그라나데? 두아테 선수 레드로 나왔습니다. 두아테 선수 레드, 마이오카, 페르니노, 막시 고메즈. 두 개 다 이강인 선수가 소속되어 있었던 선수나 지금 소속돼 있는 또 팀이네요. 자, 마지막 두 팩 남았습니다. 자, 나에게는 마지막 두 팩이 남았다. 한국 영화 너무 보고 싶어요. 영화관 가서. 이번에 한산 나왔다고 막 그 그러잖아요. 보고 싶은데 여기 영화관에서는 안 해주네요. 가끔 가다가 이제 그 이제 해줄 때가 있는데 뭐 저희 동네는 영화관이 없습니다. 저희 약간 시골에 살아서 제가 어 저희는 아예 영화관이 주변에 없는데 좀 아쉽는데 아쉬운데 어, 이나키 윌리엄스 나중에 혹시라도 이제 그냥 인터넷으로 볼 수 있으면은 한번 봐야 되겠습니다. 그것도. 오, 넘버 카드가 두 장밖에 안 나왔는데? 자, 마지막에 뭔가라도 나와야, 나와야 돼. 블루, 블루 있는 것 같은데, 블루. 자, 갑니다. 피노 설마? 블루 피노? 블루 피노. 자, 라울 데 토마스. 자, 레드 나왔습니다. 발젠트. 자, 뒤에 로키? 어, 로키야. 어, 근데 헤어스타일이 피노 아닌데? 세비야? 보노 선수. 아, 키퍼 계속 나오는데, 키퍼가? 자, 구십구 한정 보노 선수 나왔습니다. 뒤에는 일단 부데미아, 그리고 로드리고, 로드리고 부데미아. 자, 보노 선수로 끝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여기 안 들어가, 이건 또. 슬리브 되게 큰데 왜? 자, 요렇게 햇카드 나왔습니다. <clears throat> 자, 마지막 박스 가봐야 됩니다. 마지막 박스에서라도 나오기를. 자, 그러면 다음 박스로 한번 빠르게 가보겠습니다.